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강한 LED 헤드램프의 조합으로 압도적인 전면부가 웅장하고 남성적인 포스를 보여주고 있고요. 풀 사이즈 대형 SUV답게 넓은 실내 공간과 다양한 첨단 기능으로 편리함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까지 보유해 최고의 만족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옵션과 함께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완벽한 관리 상태까지 보유하고 있는 팰리세이드를 2,470만 원에 소개합니다. 보시죠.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현대자동차 SUV 라인의 끝판왕입니다. 팰리세이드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꼭 필요한 옵션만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추가 옵션으로 거의 풀옵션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자, 각종 첨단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는 데크 패키지, 또 패밀리카에 특화되어 있는 패밀리 패키지, 실내 고급 옵션으로 무장되어 있는 인테리어 디자인 셀렉션, 또 라이프 스타일까지 추가 옵션이 아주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2019년 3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는 11만 3천 킬로, 연식 대비 적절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얼마나 관리를 잘하셨는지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가 너무 좋습니다. Moonlight Blue Pearl. 밤에는 검정색으로 보이고요. 낮에 빛을 받으면 약간 푸른빛이 나는 아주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의 칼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자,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자, 관리 상태가 엄청 좋습니다. 전면부에 억지로 찾아봐야 간신히 보일랑 말랑한 이런 모래 튀는 적, 이런 거를 제외하고는 자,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붓터치도 하나도 없어요. 너무 깨끗하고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LED 램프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서로 바뀌어지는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풀 사이즈 대형 SUV답게 아주 압도적인 포스를 느낄 수 있는 고급스러운 전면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그 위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 옵션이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크랙 없습니다.
야, 요즘에 거의 90% 이상이 비대면으로 판매되기 때문에 제가 좀 어깨가 무겁습니다. 이 차량도 제가 정확하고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 보수적으로 한 60% 이상 남아있고요. 자, 투톤 알로이 휠 디자인도 예쁘고 아주 깨끗합니다. 자, 요 부분만 이렇게 자세히 보면 요 정도의 사용감이 있고요. 나머지는 좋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이 검정색이나 이렇게 어두운 컬러는 반사가 돼서 더 잘 보이거든요. 너무 깨끗하고요. 자, 반반사 필름, 고가의 필름으로 시공 잘 해놓으셨습니다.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잘 되어져 있고요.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입니다. 자, 블랙과 메탈의 콤비 조화로 아주 무난하고 실용성 있게 세팅되어져 있고요. 관리 상태는 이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자, 높은 등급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데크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품격의 사운드 즐길 수 있는 크레일 프리미엄 사운드 잘 되어져 있고, 여기 밑에도 잠깐 보시면 라이프 스타일이죠. 이렇게 밤에 지금 낮에는 잘 안 보이는데 야간에 puddle lamp가 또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TCS, 전동 트렁크, 전자식 파킹 시스템 구성 잘 되어 있고요. 자, 시트도 보시면 추가 옵션으로 인테리어 디자인 selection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차 만드는 가죽 중에 가장 고가고 가장 고급인 버건디 칼라의 퀼팅 나파 가죽입니다. 까짐 해짐 하나도 없고요. 부드러운 가죽이다 보니까 쓸려서 앉는 이 부분만 이렇게 샤링, 당연한 거죠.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은 물론이고 허벅지 받침을 연장해주는 쿠션 익스텐션까지 시트 옵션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 자, 이렇게 깨끗합니다. 고지해드릴 거 하나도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 70%, 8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자, 휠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깨끗합니다. 아, 좋습니다. 자, 리어 썬팅 기포 올라온 거 없이 시공 아주 잘 돼 있고요. 자, 리어 램프. 중고차 구입하실 때 리어 램프 잘 보셔야 됩니다. 크랙이가 있으면 습기가 차고요. 그 습기가 차면 잘 안 빠져요. 이 차량은 미세한 스크래치도 없어요.
자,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정도입니다. 너무 깨끗하죠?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8인승 팰리세이드고요. 3열까지 전부 다 편했을 때 트렁크 공간. 뭐 풀 사이즈 대형 SUV답게 3열을 다 펴놓고 나서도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자, 깨끗한 것도 같이 봐주시고요. 자, 이 차량 또 패밀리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3열을 힘들이지 않고 이렇게 고급스럽게 전동으로 폴딩할 수 있는 기능이 있죠. 3인 가족, 4인 가족, 5인 가족이 운행하실 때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3열에서도 편의장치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죠. 자, 라이프 스타일에 또 이것도 하나예요. 이렇게 보조 매트를 이렇게 깔면 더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저 위에 또 버튼이 또 있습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2열 시트도 6대4 비율로 완전 평탄화가 돼요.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여러 가지 용도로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 있고요. 자, 시세에 맞는 중고차 금액 저렴하게 판매하는 차량인데 관리 상태, 옵션 이 정도입니다. 이런 차 리뷰하면 저희도 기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칼라가 지금 보이시죠? 약간 푸른빛이 도는 게 굉장히 예뻐요. 자, 타이어 상태 70%, 80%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도 완전 A급. 여기만 이렇게 살짝. 어차피 캡은 5,000원이면 새 걸로 교체하니까 괜찮고요. 여기도 이렇게. 저희 왓차는 단점을 숨기는 게 아니라 단점 위주로 확대해서 보여드리는 게 장점이죠. 비대면으로 받아보시거나 현장에 구입하러 오셨을 때 이질감이 전혀 없고요. 오히려 영상보다 더 깨끗한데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사이드 미러, 리피터 깨끗하고요. 자, 외관. 측면에서 이렇게 비스듬하게 보면 문콕 자국, 돌진 자국 이런 게 잘 보이거든요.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 구입하러 가시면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 60% 정도 남아있고요. 자, 휠 전반적으로 다 네 짝 다 A급이에요.
우리 고객님들 저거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 중고차 시세는 연식, 키로수, 옵션, 관리 상태에 따라서 전국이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자, 이 차량 연식과 키로수가 짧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가 소위 미쳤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셔도 100% 만족해 하실 자신 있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저희 왓차 중고차에서 더 많은 상품과 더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 왓차 중고차와 왓차 305 두 가지 채널로 확장하게 되었습니다. 두 채널 모두 구독 부탁드리고요. 늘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안전하고 후회 없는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팰리세이드 답습니다. 이 팰리세이드 제가 리뷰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야, 디젤 차잖아요. 굉장히 뭐 유지비나 연비의 강점이 있는 그런 이제 장점도 있지만, 굉장히 디젤 차인데도 불구하고 떨림이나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거의 안 올라와요. 가솔린 차량하고 조금 좀 약간의 느낌은 있겠지만 별로 이게 차이가 없습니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요 차량 데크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이 좋습니다. 자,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반자율 주행, 여러 가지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되어져 있고요. 자, 그 밑으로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TFT LCD 클러스터가 7인치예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양쪽 옆에 슈퍼전기기판으로 입체감 있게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와 함께 후측방 카메라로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자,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이렇게 얼룩도 하나 없이 이렇게 관리하시기 쉽지 않거든요. 너무 깨끗하죠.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10.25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 카카오 내비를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오랫동안 차 사용 안 하실 때 관리를 편안하게 하기 위한 발렛 모드, 자, 집에 있는 전자제품과 차와 연동을 해서 차에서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같이 더울 때는 퇴근하고 가시면서 에어컨 미리 켜놓으면 좋겠죠. 자, 카투홈, 다양한 기능들 굉장히 많습니다. 전부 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기능들이니까 잘 숙지하셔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around view 시스템 잘 되어져 있고요. 완전 고화질이죠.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외관부터 실내까지 이렇게 전 차주님이 애지중지 깔끔하게 잘 쓰셨어요. 자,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 편리하게 정리정돈 엄청 잘 돼 있고요. 자, 버튼 방식의 전자 기어 knob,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로 되어져 있고요. 자, 전방 감지 센서, stop and go, view 버튼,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토프 시트, 핸들 열선 빠짐이 없습니다. 자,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넓은 수납 공간. 자, 버튼을 눌러주시면 컵홀더가 나오는데 주먹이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대형 텀블러도 문제 없습니다. 자, 중고차에서 흔하지 않게 스마트키 두 개가 다 있고요. 자, 시트 칼라가 너무 좋죠. 이 밝은색 베이지는 굉장히 예쁘긴 하지만 관리하기 좀 어려운 단점이 있는데, 이 차량은 이렇게 고급스러운 버건디 칼라에다가 나파 가죽이죠. 관리하기도 쉽고 굉장히 예쁩니다. 자, 실내 좀 자세히 보시라고 제가 창문 다 열어놨어요. 꼼꼼하게 체크해 주세요. 자, 이 정도로 깨끗합니다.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만 다 되어져 있습니다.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구석구석 체크해 드릴게요. 왓차는 이게 좋죠. 외관부터 실내까지 우리 고객님들 직접 보시라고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고 있다가 흠집이 나오면 그걸 확대해서 보여드립니다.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오른쪽 두 개, 왼쪽 두 개, 컵홀더 되어져 있고, 자, 2열 시트는 뭐 저도 마찬가지인데 2열 시트는 사람이 탈 일이 거의 없죠. 보통 2열 시트는 주름 하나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야, 너무 좋죠. 거기다가 당연히 착좌감은 버건디 칼라의 퀼팅 나파 가죽입니다. 이 고급 가죽이 어떤 가죽인지 여기 뒷좌석에 딱 앉으면 딱 느낄 수가 있어요. 착좌감 너무 고급스럽고요. 헤드룸, legroom 공간 풀 사이즈 대형 SUV이기 때문에 가장 넓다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여유롭죠. 자, 이 시트 안에서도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 다 되기 때문에, 자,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보통 2열에는 자녀들이 많이 앉죠. 아주 넉넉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가끔 부모님 모시고 식사 가시거나 여행 가실 때 또 8인승 3열 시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대형 SUV답게 3열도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단점이 없어요. 자, 센터에도 보시면 2열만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조 시스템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열선 시트.
그 밑으로는 캠핑하실 때 꼭 필요하시죠? 220V 인버터, 시가잭, 그리고 이 양쪽 옆으로 또 USB 단자가 또 되어져 있고요. 높은 등급답게 자, working device 사용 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두 개, 왼쪽에 두 개, 여기만 해도 네 개인데 팔걸이를 내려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또 나와요. 장거리 여행 가실 때 간식 많이 사고 음료수 많이 사서 넉넉하게 쓸 수 있는 정말 패밀리카에 특화되어 있는 팰리세이드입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또 가격도 오늘 너무 좋습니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옵션도 굉장히 풍부하게 잘 돼 있고 완전 무사고에 전 차주님이 관리도 엄청 잘하셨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4,560만 원, 굉장히 고가에 출고가 됐던 아주 좋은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완전 무사고의 팰리세이드를 왓차 고객님께 2,470만 원, 2,470만 원에 아주 합리적인 금액에 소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2천만 원 중반대에서 대형 SUV의 기능과 성능, 감성 느껴지실 분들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들 굉장히 많죠. 뭐 다른 차량은 제가 직접 본 게 아니라 관리 상태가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이 차량은 저와 함께 아주 자세히 꼼꼼하게 체크했었습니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